2024년 2월 공개된 보루토 2부 TWO BLUE VORTEX 7화의 내용을 살펴보면 지난 편부터 이어진 보루토 대 미츠키의 대결, 그리고 자신의 기억이 조작됐다는 사실을 발견한 임시 8대 호카게 시카마루의 협력 등 새로운 전개가 펼쳐질 것을 예고하는 중요한 장면들로 가득했습니다. 앞으로의 내용을 더욱 잘 이해하기 위한 분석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미츠키 대 보루토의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미츠키는 선인 모드까지 사용하여 전력을 다했는데 이전부터 미츠키에게 선인 모드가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었지만 가끔 나오다가 말고 힘이 없을 때 급하게 사용한다거나 도망칠 때 모습만 나왔을 뿐 제대로 전투에 임한 적이 없었죠. 그러나 이번에 제대로 선인 모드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큰 뱀을 여러 마리로 공격하는데 거의 용이 아닌가 싶은 크기의 뱀을 연달아 내뿜고 뿜어낸 다수의 뱀들이 각각 미츠키로 변하는 뱀 분신도 시전, 또 그 상태에서 각 분신이 거대한 뱀을 뿜어대는 그야말로 대환장 뱀 파티가 열렸습니다. 이러한 마구잡이 공격을 피해 보루토는 초반에 주로 도망치기만 했는데 미츠키의 공격으로 숲의 모양이 바뀔 정도였다고 하죠. 그러자 보루토는 방향을 틀어 뱀 사이로 파고들어가 자전이 깃든 뇌둔검으로 분신들을 차례대로 베어내는데 선인 모드 미츠키도 움직임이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그것을 제압했다는 것은 보루토는 더욱 빠르게 움직인다는 뜻이겠죠. 아직 카마를 사용하지도 않았지만 이렇게 빠르게 움직인다는 것은 비뢰신과 더불어 고된 수련으로 터득한 부분도 있겠으나 카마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미 신체가 오오츠츠키로 변해있기 때문에 숙련된 오오츠츠키급의 움직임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서로의 뇌둔이 맞부딪히고 결국 보루토의 검 칼날은 미츠키의 목 앞에 멈추는 것으로 보루토의 승리. 미츠키는 싸움을 포기하고 목숨을 내려놓지만 보루토는 검을 집어넣고 싸움을 끝내며 미츠키가 아끼고 소중히 하는 대상이 카와키가 아닌 자신임을 주장하죠. 미츠키 입장에서는 어이없는 발언이겠지만 전능에 의해 기억이 조작된 미츠키였기에 쉽게 그 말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전부터 미츠키를 대하는 카와키의 태도를 보면 자신을 따라다니는 미츠키를 귀찮게 여기고 심한 말까지 하는 등 미츠키가 불쌍해 보일 정도였는데 그래서일까요? 미츠키의 믿음은 점점 흔들리게 되고 결국 보루토에게 무언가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보루토가 도망치고 있는 이유, 어째서 7대 호카게 나루토를 죽였는지 묻게 되죠. 그러자 보루토는 나루토와 히나타가 살아있음을 알립니다. 카와키에 의해 봉인되어 있지만 그런 자세한 사실은 말하진 않았는데 말한다 해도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카와키를 자극하여 계획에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말을 아낀 것으로 보입니다. 그 뒤 보루토는 미츠키에게 원한다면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하죠. 이후 미츠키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이번 화에는 나오지 않았으나 곧장 다시 마을로 돌아간다면 카와키에게 혼이 나거나 카와키를 지키는 척 감시자의 역할을 하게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보루토를 따라가기로 결정했다면 다음 편부터 보루토는 미츠키와 함께 움직이는 것이 되겠습니다. 과연 미츠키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보루토를 통해 나루토가 살아있음을 알게 된 시카마루, 이노, 미츠키, 나름 마을의 핵심 인물들인 만큼 앞으로 나뭇잎 마을이 움직이는 방향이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카마루는 보루토와의 교신을 통해 에이다의 전능으로 인류의 기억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전해 듣고 나름 충격을 받게 되지만 보루토의 말에 의하면 시카마루가 전능에 대해 듣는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죠. 이미 사라다와 스미레를 통해 전에 들은 적 있지만 전능의 효력에 의해 다시 세뇌되어 기억을 잃었을 거라 합니다. 보루토 2부 1화를 보면 사라다가 시카마루를 찾아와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겠냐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아마 이전부터 전능에 대해 알려왔던 모양이죠. 물론 전부터 그 말을 들었다고 해도 매 순간마다 놀라거나 충격을 받기보다는 당시에는 아무런 근거가 없었기 때문에 무시하거나 흘려들었을 가능성이 높겠지만, 그러나 이번의 경우에는 시카마루 스스로가 아마도의 말을 통해 생각을 하게 되고 보루토가 코드의 습격을 저지하는 모습을 보며 보루토가 아군일지도 모른다는 추론에 도달했고, 그것이 지금 보루토와의 대화를 통해 확실한 믿음으로 발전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시카마루를 향해 보루토는 대단한 정신력을 가졌다고 말하죠. 보루토의 목적은 나루토를 구해내고 카와키와 치고받고 싸운 다음 사이좋게 화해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카와키를 압박하기보다 카와키 스스로가 깨닫고 나루토를 꺼내주는 것에 의미가 있다고 말하죠. 마치 과거의 나루토와 사스케의 상황이 떠오르는데 보루토 1화의 미래 장면은 어쩌면 보루토가 말했던 치고받고 싸우는 최후의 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러한 보루토의 바람을 전해들은 시카마루는 만약 자신이 보루토였다면 카와키를 죽였을 거라 말하지만 보루토의 뜻에 따르기로 결정하며 당장은 특별한 행동을 취하지 않기로 합니다. 때문에 보루토는 지금처럼 도망자가 되어야 하지만 임시 8대 호카게인 시카마루의 협력으로 앞으로 보루토가 활동하는 데에 있어서 어느 정도 제약이 줄었다고 볼 수 있고, 사라다, 스미레, 미츠키와 협력하여 더욱 유의미하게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되지만 전능의 효력으로 언제 또 시카마루가 보루토를 적으로 돌릴지 모르기 때문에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을 이후에도 각인시킬 수 있는 어떠한 장치를 마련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뭉치는 7반과 뛰어난 두뇌의 임시 호카게 시카마루, 든든한 조력자들이 있는 만큼 앞으로 보루토의 행보 큰 기대가 됩니다. 우즈마키 보루토가 맞서야 할 상대 코드와 카와키도 있지만 새롭게 나타난 신수 4인방을 가장 경계해야겠죠. 2부 4화에서 처음 등장하여 나무로 변한 인간의 외형을 흡수해 막 자아가 깨어난 신미의 분열체, 사스케는 히다리, 모에기는 마츠리, 오오츠키 이시키인지 누구인지는 신수의 리더 주라, 버그를 흡수한 신수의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는데 이들은 막 깨어난 자아를 정립해가며 원하는 타겟을 정하였죠. 히다리는 사라다, 마츠리는 코노하마루, 버그는 에이다, 주라는 나루토를 먹고 싶다고 합니다. 이유는 얘들도 모르죠. 본능이라고 하는데 이번 7화에서 주라는 인간이 만든 책 여러 권을 읽으며 지식이 생겨나지만 그만큼 자신의 무지를 자각하게 된다며 세상을 향해 재밌다는 평을 내리죠. 이 책들은 어디서 구했는지. 그러나 아무리 책을 읽어도 원하는 대답이 나와 있지 않다며 결국 본능에 따라 나루토에게 향하겠다고 말합니다. 나뭇잎 닌자와의 접촉을 피할 수 없어 보이는데 이들이 얼마나 강력한진 아직 모르지만 신미의 눈에서 나눠진 윤회안을 가지고 있고 인간들로부터 흡수한 각종 인술 그리고 코드의 차크라로 분열된 만큼 코드의 능력인 신체 변형과 손톱 자국을 통한 공간 이동까지 상당히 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루토가 말한 대로 신수들에게는 코드의 카마, 즉 이시키의 힘이 깃들어 있는 만큼 주라가 이시키를 모티브로 한 신수가 맞다면 어떻게 맞서야 할지 궁금해지는데 설마 나뭇잎 마을에 가지도 않고 공간 이동으로 곧바로 나루토가 있는 곳으로 향하진 않겠죠. 이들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 나뭇잎 마을을 침공하게 된다면 각자의 대상과 전투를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히다리 대 사라다, 마츠리 대 코노하마루, 버그 대 에이다, 데이몬, 주라 대 카와키의 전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에 보루토가 합류한다면 어느 쪽 전투에 합류할지도 궁금해지네요. 한치 앞의 미래도 예상되지 않는, 그렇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되는 보루토 2부 TWO BLUE VORTEX 7화 해외 팬들은 어떻게 봤을지 반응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